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아, 오 절에 하나님은 우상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나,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 절에 절하지는 샤하입니다. 동사 히트파의 미완료 남성 이 인칭 단수입니다. 몸을 구부리다 절하다 라는 뜻이고요. 말며 로 영원히 뭐뭐하지 아니하다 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것을, 그것들을 섬기지 아바드 동사 호팔 미완료 남성 이 인칭 단수 남성 삼 인칭 복수입니다. 일하다 섬기다이고요. 말라 로 어, 영원히 뭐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의 사내 전치사 동사 칼 분사 능동 남성 복수 공성 일 인칭 단수 미워하다 증오하다 라는 뜻입니다. 갚되 파가드 동사 칼 분사 능동 남성 단수 세다 계수하다 돌보다 시찰 혹은 방문하다 임명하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에게 절한다는 것은 위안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위안을 얻어 힘을 얻기 위해서 우상에게 절을 하지 말고 이것들을 주님 섬기듯이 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와는 질투하셔서 죄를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은 육신의 생각을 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육 절에 반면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아헤브 전치사 동사 호팔 분사 능동 남성 복수 공성 일 인칭 단수 사랑하다 좋아하다 사랑스러운 내 계명을 미츠바 명사 여성 복수 공성 일 인칭 단수 계명이고요. 이 단어는 명령하다 부과하다 부탁하다라는 뜻을 가진 차바에서 유래했습니다. 베푼이라 아사 동사 칼 분사 능동 남성 단수 일하다 행하다 만들다 형성하다 이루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면 주님의 계명을 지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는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 먼저 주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셋째 계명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하셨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십니다. 망령되게는 샤베입니다. 전치사, 관사, 남, 명사, 남성 단수, 공허, 헛됨, 허무, 거짓. 어근은요, 쇼, 파괴, 황폐, 파멸, 멸망이라는 뜻입니다. 너는 부르지, 나가, 동사 칼 미완료, 남성 이 인칭 단수, 들어올리다, 가지고 가다라는 뜻이고요. 말라, 영원히 뭐뭐하지 아니하다라는 뜻을 가진 부정부사 로. 부르는 자를 나사, 동사 칼 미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들어올리다, 가지고 가다, 죄 없다 하지, 낙하, 동사 피엘 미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비우다, 깨끗하다, 무죄로 하다, 아니하리라, 여, 부정부사 로, 영원히 뭐뭐하지 아니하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공허하고 헛되게 부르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름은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름을 통하여 한 개인의 존재 양태의 총체를 나타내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이름 속에서 한 개인의 품성과 속성 및 인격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름은 기억, 기념과도 동개념을 이루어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이름을 부여할 경우에는 명명자와 피명명자 간의 지배 내지 소유 관계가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피조물을 창조하신 후 제일 먼저 이름을 부여하신 것은 하나님 자신이 바로 만물의 소유자가 되심을 분명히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하늘에서 하늘이나 땅인 아무 다른 것으로 맹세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함부로 맹세하면 안 됩니다. 아멘.